안녕, 내 이름은 엘리. 책을 좋아하는 친구.
안녕, 엘리예요. 오늘의 일기, 여름방학. 야호, 드디어 여름방학이다. 여름방학에는 뭐 하면서 놀지? 엘리야, 너 뭐 할 거야? 나는 있잖아, 놀이동산에도 갈 거고, 그리고 수영하러도 갈 거고, 그리고 아니야 아니야 여름방학일수록 아주 계획을 철저히 해서 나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그리고 또 공부도 하고, 아무튼 할 일이 너무 많아. 그럼 빨리 여름방학 생활계획표를 짜보러 갈까? 아, 나 시간이 없다. 꼬마 캐리, 그럼 여름방학 잘 보내. 이야! 아, 여름방학에는 생활계획표를 짜야 되는데 뭘 어떻게 짜지? 어, 어, 나는 이번 여름방학에 공부도 열심히 할 거고 운동도 열심히 할 거고 어, 아, 그러면 이럴 시간이 없어. 빨리 계획표를 짜볼까? 됐다 됐다. 우와, 엘리 여름방학 생활계획표 완성!
케빈하고 놀고 싶은 사람 저요! 케빈, 케빈, 나는야 케빈, 케빈과 함께 놀자.
어? 어? 일곱 시? 일곱 시? 아, 나 조금만 더 자고 싶은데. 안 되겠지? 오늘은 여름방학 첫 번째 생활계획표를 실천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일어나야 돼! <gasps> 일어나야 돼! 어! 제일 먼저 운동을 하러 가야겠네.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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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한 시간 동안 열심히 운동. 쭉쭉쭉쭉쭉. 야! 어, 그 다음에는 뭐 해야 되지? 아, 맞다. 아침밥 먹어야지. 자, 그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자, 젓가락질 또 이렇게 하고, 엄냠냠냠냠냠냠 먹고, 피자도 있네. 피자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laughs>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먹었으니까 뭐 해야 되지? 자, 우선 치우고 나서 음, 영어 공부, 영어 공부. Hi, my name is Ellie. Oh, sun. Oh, very hot. Oh, so cool. 와, 영어 공부 너무너무 재밌다.
아, 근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런지 이제 좀 뭔가 졸린 것 같은데. 어, 그 다음은 뭐 한다 그랬지 내가? 뭐 한다 그랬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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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표를 보고. 어? 중국어 공부? 중국어 공부하면 또 엘리지. 大家好，我是艾丽。今天跟我一起玩的玩具是 오늘은 엘리와 함께 놀아볼 장난감은요. <laughs> 재밌다. 我很饱了. 어, 엘리는 너무 배불러요. <laughs> 중국어 시간은 진짜 재밌다니까. 자, 이제 중국어 공부도 끝났으니까 다음 밥을 또 먹어야 되네. 그럼 또 밥을 가지고 와서 어, 엄마! 왜 아침이랑 반찬이 똑같죠? 그래도 맛있게 먹을게요. 냠냠냠냠냠냠냠. 아, 이번엔 빵도 있네. 냠냠냠냠냠냠냠냠. 아, 이제 점심도 다 먹었고. 자, 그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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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넘기 백 번? 아, 말도 안 돼. 자, 그러면 줄넘기 백 번 해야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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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번도 끝. 아, 진짜 힘들다. 아, 그 다음에는 놀기잖아, 놀기. 아, 노는 건 뭐야? 뭐야? 내가 지금 노는 시간을 한 시간밖에 안 넣었단 말이야? 말도 안 돼. 그래도, 그래도 이 계획표는 엄마랑 선생님이 좋아할 거니까 이대로 해야 돼, 해야 돼. 오늘은 벨공주를 가지고 한번 놀아볼까요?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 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란색 원피스를 입었구나. 아주 깨끼. <laughs> 미술학원 가야 돼. <laughs> 미술학원 갔다 올게요, 친구들. 씩씩씩씩씩씩. 아, 아, 정말 힘들다, 힘들어. 이제 계획표 정말 보기 싫어. 으아, 저녁 먹기네. 아, 배고팠는데 마침 잘 됐다. 아, 참. 뭔가 또 이건 똑같은 기분은 뭐지? 암냠냠냠냠냠냠. 음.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 <laughs> 잘 먹었습니다, 엄마. 그 다음은 뭐야? 독서하기? 독서하기? 아, 나 재밌는 만화책 보면 되겠다. 그것도 독서잖아. 그러면 재밌게 책을 한번 읽어볼까? 어? 무슨 책을 읽지? 무슨 책을 읽지? 아! 당연히 엘리 시크릿북을 읽어야지. <laughs> 엘리 시크릿북을 펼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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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독서하기 끝났나? 이제 놀아야 되는 건가? 어, 아, 근데 아이고, 뭔가 계속 졸리네. 다음은 샤워하기? 아, 씻고 자기 귀찮은데 나 지금 너무 졸린데 그냥 자야겠다. 엘리야, 엘리야. <laughs> 여름방학 첫날인데 어떻게 보냈어? 아, 꼬마 캐리 안녕. 어? 엘리야, 너, 너 무슨 일 있었어? 아, 나? 아니, 어제 내가 짠 생활 계획표대로 이렇게 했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졸리지? 어? 도대체 생활 계획표를 어떻게 짰길래 그래? 나한테 보여줘 봐봐. 짠짠짠! 꼬마 캐리 이거야. 내가 짠 계획표. 자, 어디 한번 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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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엘리야, 어떻게 이렇게 생활계획표를 짜? 쉬는 시간도 없고 계속 계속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무리하게 생활계획표 짜면 진짜로 너 너무 힘들어서 이제 나랑 놀지도 못할걸? 어? 정말? 아, 안 돼. 싫어 싫어. 여기 봐. 이게 뭐 어때서? 여기 전부 다 독서하고 미술학원 가고 공부하고 영어하고 다 좋은 건데 이게 왜 어때서? 근데 너 말대로 나 진짜 힘들긴 너무 힘들었어. 그러면 어떻게 나 생활계획표 다시 짜야 될까? 당연하지. 내가 이번엔 도와줄게. 생활계획표는 절대로 무리해서 짜는 게 아니야. 알겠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여름방학이 됐다고 무리해서 생활계획표 짜지 말고 실천할 수 있는 생활계획표를 짜도록 해요. 알겠죠? 오늘 엘리의 일기는 여기까지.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일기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여름방학 잘 보내요! 야!